외모 지상주의, 어떤 보여지는 것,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이가 맨날 접하게 되는 SNS나 이런 것들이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이 하고 다니는 어떤 행색, 자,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주게 되면 그 사회적 가치가 아이에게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자, 외체계가 있습니다. 중간체계 바깥쪽에 있는 외체계인데요. 아동을 직접 포함하지는 않지만 제가 간접적인 환경도 포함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동의 경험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상황을 가리키는 게 바로 외체계입니다. 자, 대표적인 게 부모의 직장이죠. 매일 야근을 시키는가, 아니면 아주 타이트한 문화적인 풍토를 가지고 있는 직장인가, 혹은 가정을 중요하게 다루고 가정에 대한 지원을 잘해주는 직장인가, 아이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직장에서 가정과 직장의 분리를 잘 해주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또 부모의 건강. 아이가 부모의 건강을 직접 경험하지는 않죠. 하지만 부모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아동의 성장에는 분명히 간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피곤하면 아이와 놀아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도 아이와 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내가 병에 걸렸어요. 그럼 어때요? 아무리 내 마음이 아이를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이지만 보살펴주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지역사회의 복지 서비스, 자, 이런 것들이 공식적인 조직들로 포함되어 있는 외체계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외체계 활동이 제한되어 있으면 아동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부모의 직장이라든가 부모의 건강 상태 이런 것들이 제한적이고 아동 발달에 도움이 안 되는 환경이다 라고 한다면 아동 발달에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자, 거시체계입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죠. 자, 가장 바깥쪽의 환경층으로 아동이 살고 있는 사회 문화적 가치, 법, 관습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아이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중에서 사회가 담고 있는 가치 이런 겁니다. 이를테면 이게 아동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사회적인 풍토나 사회적인 가치가 외모 지상주의, 어떤 보여지는 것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이가 맨날 접하게 되는 SNS나 이런 것들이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이 하고 다니는 어떤 행색, 자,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주게 되면 그 사회적 가치가 아이에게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아이는 계속해서 사회적 문화에 의해서 아, 나는 아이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거시체계에도 아이의 발달과 성장에 큰 영향을 주죠.
자, 거시체계에 포함되어 있는 가치관이나 관습 중에서 아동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순위를 어떻게 정하고 있느냐가 아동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사회적 가치를 사회에서 무엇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느냐, 무엇을 가치롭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아동의 성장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시간체계도 있습니다. 시간체계는요, 이렇게 좀 한정된 기간 동안이 아니라 전생의 기간 동안에 펼쳐지죠. 왜요? 우리는 시간 속에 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생의 동안에 나타나는 환경적 체계가 시간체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시간체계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사회 역사적 배경도 포함되어 있죠. 자, 이를테면요, 80년대, 70년대생들은 어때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는 사회 역사적인 사건들을 경험했습니다. 자, 이러한 시간의 영향으로 성장하면서 가치관이라든가 성장하게 되는 환경적인 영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 사람이 가지게 되는 가치관, 그 사람이 가지게 되는 타인과의 관계, 이런 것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자, 환경은 아동에게 항상 일정하게 영향을 주는 정체된 상태가 아니라 상당히 역동적이죠. 시간은 계속 흘러가니까요. 자, 환경 변화의 시기는 중요한 영향 요인이 되고요. 이와 같은 시간적 차원을 바로 시간 체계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기타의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은 뭐냐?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사건은 외적으로 부과될 수도 있지만 아동 내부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동이 사춘기를 겪게 되면 내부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역동들도 또 존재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아동은 자신의 주위 환경과 경험을 선택하고 수정하고 심지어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환경의 영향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자신이 원하는 친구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놀이터를 선택할 수도 있고 학교를 선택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동이 어느 측면의 환경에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아동의 환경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어떤 환경을 선택하느냐는 아동의 신체적, 지적, 인성 특성과 부여된 환경적 기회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브러너의 주장입니다. 자, 생태학적 이론에서의 발달은 환경에 의해 통제되거나 내적인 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아동은 환경의 산물이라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산출자이기도 하고요. 아동이 환경도 만들어내는 산출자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 의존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생태학적 이론의 핵심 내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